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권동성입니다. 오늘 배워볼 전기 용어는요, 바로 다이오드인데요. 다이오드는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접합해서 만든 소자로 그림으로 나타내면 P, N 이렇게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가 붙어있는 형태입니다. 이것을 기호로 나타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, 이쪽은 이 세모, 삼각형 있는 쪽은 애노드, 그 다음에 바가 있는 쪽은 캐소드라고 해서 반드시 애노드 쪽에는 플러스 전압, 캐소드 쪽에는 마이너스 전압이 인가되어야만 전류가 한쪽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. 이것은 방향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기호를 보시면 화살표, 이쪽으로 가는 화살표 모양과 같잖아요. 따라서 전류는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흐른다라고 아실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성질을 이용해서 직류, 그러니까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그러한 정류 회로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다이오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